여러분 안녕하세요. Fact & Review입니다. 지난 구월 초 미국 이민세관단속국의 대규모 한국인 구금 사건으로 전격 건설이 중단되었던 미국 조지아주 서배나 브라이언 카운티의 현대자동차 그룹의 배터리 공장은 지금 어떤 상황일까요? 그 이후 건설은 재개되었을까요? 공기는 얼마나 지연이 되고 있는 걸까요? 비자 문제로 우리 측 인력을 원활히 파견시키지 못하던 상황에서 비자 문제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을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던 이 문제를 정리하여 현황을 자세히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시월 중순부터 건설 작업은 재개되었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구금된 직원들을 유급휴가 후 복귀시키고 필수 인력의 미국 출장을 재개했습니다. 한미 간 비자 규정 불확실성이 해소된 덕분으로 구월 삼십일 한미 비즈니스 여행 및 비자 워킹그룹 회의와 시월 사일 미국 국무부 팩트시트가 이를 뒷받침했습니다. 구금된 한국인 중 일부 약 삼백 명은 한국으로 귀국했으나 나머지는 복귀하여 작업 중입니다. 엘지는 자격을 갖춘 인력을 새로 확보하며 안정화에 노력하고 있으며 조지아 주지사 브라이언 캠프가 시월 이천삼백이십오일 한국을 방문해 엘지 경영진과 협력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공장은 이천이십육 년 초에나 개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사십삼억 달러 규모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시설로 현대의 이브이 생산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가장 큰 문제였던 한미 간 비자 규정 불확실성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초에 상당 부분 해소되었습니다. 조지아주 배터리 공장 급습 사건 이후 양국은 구월 삼십일 워킹그룹 회의를 통해 비원 비자와 이스타를 이용한 한국 엔지니어들의 단기 작업을 통한 장비 설치, 검사, 수리 등을 허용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이는 급습으로 인한 프로젝트 중단과 투자 망설임을 완화하기 위한 조치로 미국 국무부가 이를 공식 확인하며 서울 주미대사관에 전담 비자 데스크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이 데스크는 시월 말부터 운영되며 비자 관련 상담과 지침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다만 이는 단기적 해결책으로 보입니다. 엘원이나 에이치원비와 같은 장기 비자 확대 등 근본적인 문제는 미국 의회의 이민 정책 제약으로 인해 여전히 미해결 상태이며 추가 회의를 통해 논의될 예정입니다. 결과적으로 엘지에너지솔루션 등 한국 기업들은 공장 건설을 재개하고 인력을 복귀시키고 있지만 완전한 안정화까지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시월 십구일 현재 이 합의 이후 별다른 새로운 분쟁이나 변경 사항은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급거 귀국한 한국인 노동자들 약 삼백 명 중 일부가 다시 조지아 현장으로 복귀하거나 필수 업무를 위해 재입국하고 있습니다. ICE 급습 후 자발적 출국 절차로 귀국한 이들은 추방 기록이 남지 않아 재입국이 가능하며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시월 초부터 필수 인력을 다시 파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한미 간 비원 비자, 단기 작업 허용 등의 비자 합의 덕분으로 공장 건설 재개를 위해 한국에서 노동자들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다만 모든 삼백 명이 복귀한 것은 아니며 일부는 여전히 한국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추가로 현장 복귀 과정에서 안전 및 비자 준수 교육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구월 초에 ICE 급습으로 인해 현대 엘지 배터리 공장 에이치엘지에이의 건설은 약 육 주간 중단되었으나 시월 중순부터 작업이 재개되었습니다. 원래 계획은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 가동이었으나 현대 씨이오 호세 무뇨스의 구월 발표에 따르면 최소 두 개월에서 삼 개월의 지연이 예상됩니다. 이는 전문 인력 부족과 비자 문제 해결 과정에서 발생한 것으로 결과적으로 생산 시작이 이천이십육 년 봄으로 미뤄질 전망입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인력 복귀와 정상화를 가속화하고 있지만 전체 프로젝트 일정에 추가 지연 가능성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한편 조지아주 십이 구 공화당 의원 후보로 이천이십오 년 구월 초 현대 엘지 배터리 공장 메타플랜트 ICE 급습을 자신이 신고하여 유발했다고 공개적으로 주장했던 토리 브라넘은 소셜미디어와 인터뷰에서 이를 자랑스럽게 밝힌 바 있으나 이는 엄청난 후폭풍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결과적으로 공장 건설이 중단되었고 수천 개의 미국 일자리와 사십삼억 달러 투자 프로젝트가 위협받았으며 한미 관계에도 긴장감을 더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ICE 캐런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온라인에서 대규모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증오 메일을 받았다고 호소했으나 공장 중단으로 인한 경제적 피해로 인해 조지아 주민들로부터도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그녀의 행동은 마가 진영 내에서조차 논란을 일으켰으며 일부는 이를 정치적 스턴트로 비판했습니다. 급습 대상이 주로 불법 이민자가 아닌 비원 비자나 이스타로 입국한 한국 기술자들이었고 불필요한 국제적 갈등을 초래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이천이십육 년 조지아 십이 구 의원 선거 캠페인을 진행 중입니다. 그녀의 X 계정 최근 포스트를 보면 마가 지지 성향의 정치적 코멘트를 활발히 올리고 있으나 ICE 급습이나 현대공장을 직접 언급한 내용은 없습니다. 대신 일반적인 마가 테마인 이민, 반민주당, 트럼프 지지 등 관련 포스트가 주를 이룹니다. ICE 사건 후 그녀에 대한 온라인 비판 포스트는 아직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멍멍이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고 했듯이 공장 건설은 조금씩 조금씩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러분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Fact & Review였습니다. 저는 또 핫한 이슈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